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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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하다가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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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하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네, 다 같이. 네, 자, 박수 한 번에 짱, 박수 두 번에 아자, 박수 세 번에 화이팅입니다. 반복 안 하겠습니다. 자, 시작! 짱! 아자! 화이팅! 반대로 하겠습니다. 네. 박수 한 번에 화이팅, 박수 두 번에 아자, 박수 세 번에 짱입니다. 시작! 화이팅! 아자! 짱! 오, 옆 사람 보고 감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. 네, 모두 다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. 천재십니다. 시작! 천재십니다. 와, 옆에 계시는 분 얼굴 빤히 바라보시고 말씀해 주세요. 남자분한테는 미남이십니다. 여자분한테는 미인이십니다. 네, 하나, 둘, 셋. 미남이십니다. 미인이십니다.